이렇게 말하면 좀 아니라고, 아니면 아니라고 뭔가 응대를 해주겠구나. 전화를 하도 안 받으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접근이 됐었던 거고요.
네네.
어쨌든 나중에
그 이전에 전화를 계속 안 받았던 건가요?
예, 안 받았어요.
대표님이 보내는
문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보낸 거고, 전화를 여러 사람이 했는데도 이제 전화 통화가 안 됐고.
어.
울부짖는 소리. 아니 지금 주민들 제보가 많아요. 개 몽둥이로 지금 때리는 소리까지 개 잡는 소리.
네, 맞아요. 그게 뭐 개 잡는 소리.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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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씩 내가 여기도 똑같은 맞아요. 예, 그래서 애가 막 울부짖고 그런대요. 베란다에 혼자 갇혀있다, 울부짖는다 이런 말을 또 다른 새로운 주민분들 지금 지나가면서 해주셨어요.
새벽 2시에 개 잡는 소리 나면 시급한다.
그거 봐요. 개갱거리고 맞는 소리. 네, 맞아요.
방금 아주머니께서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염증도 현저하게 존재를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배양 검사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하면 특발성 방광염인데 특발성의 대부분의 원인은 이제 스트레스성이에요. 그래서.
학대가 나쁜 사람이요. 학대가 부당한 거를 따지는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네. 아, 진짜요?
그거 맞아요.
그거, 그러면 사법기관에서 학대자가 아닌데 당신이 뭔데 학대자가 판단하시는 건데요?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네.
사법기관에서, 대한민국에서 사법기관에서 경찰관 진지하게 안 다뤄요.
네. 근데 당신은 왜 진지하게 다루는데요?
사람이라서 사법기관보다는 좀 인간적이어서.
분들이 바로 대송이 앞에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한번 보고 갈게요. 대송이는 잘 지내 이런 말조차도 안 해요.
아, 진짜.
저는요 그게 너무 화가 나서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는 그냥 개인에 대한 비난은 이제는 그만했으면 좋겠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게 한 개인에 대한 비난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우리 사회가 이러이러한